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현충일입니다. 현충일은 어떻게 보면 이 나라, 우리 민족의 자유를 위해서 피를 흘려서 이렇게 싸우다가 죽은 군인들, 또 이렇게 애국지사들을 이렇게 기리는 그런 날입니다. 자유를 위해서 이제 싸운 것이죠. 그분들의 헌신이 없었으면 아마 이 나라를 유지하고 지킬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말씀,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 말씀을 저희가 듣게 되었는데, 예수님도 피를 흘려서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함께 생각하는 그런 귀한 날이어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요한복음 제12강 말씀 제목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입니다. 31절 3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주님의 말씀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주의 성령께서 저희 모두와 함께하사 어디에 있든지 말씀에 집중하고 또 하나님을 경배하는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되게 하옵시기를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참 많이 들은 말씀입니다. 우리 김신희 형제님이 다녔던 그 연세대학 교훈이기도 합니다. 서울에 있는 대학의 교훈을 한번 살펴보았는데 그 중에서 진리, 자유라는 단어가 들어간 대학이 전체의 절반 이상이 됩니다. 우리 성요셉 형제님이나 또 마태 목사님 다니는 학교에도 진리, 자유 이런 말이 들어 있습니다. 대학을 흔히 진리 탐구에 말합니다. 진리가 무엇입니까? 진리의 사전적 정의는 참된 이치입니다. 철학에서는 언제 어디서나 누구든지 인정할 수 있는 보편적인 법칙이나 사실이라고 정의합니다. 만유인력의 법칙, 열역학 법칙, 그래도 지구는 돈다. 결국 사람은 죽는다. 아무도 부정할 수 없는 자연 세계에 존재하는 진리들입니다. 이러한 진리가 어느 정도 우리의 삶을 자유롭게 했습니다. 그런데 기원전 5세기 공자는 아침에 도를 깨우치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큼 간절히 깨닫기 원했던 도, 곧 진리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때와 장소, 사람에 따라서 변하는 상대적인 진리가 아니라 언제나 어디서나 변하지 않는 절대 진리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진리가 곧 절대 진리입니다. A truth가 아니라 the truth입니다. 이 시간 사람을 참으로 자유롭게 하는 절대 진리를 깨닫고 우리도 진리 안에서 자유를 누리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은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자를 정죄하지 않고 사람들의 정죄와 율법으로부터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당신을 세상의 빛이라 선언하시며 죄의 어두움에서 벗어나 생명의 빛 가운데 거하도록 도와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러한 예수님의 증언을 믿지 않았습니다. 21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믿지 않는 유대인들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예수님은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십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그곳은 어디입니까? 요한복음 14장 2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라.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 집에 우리의 거처를 예비하러 가십니다. 예수님은 죄 가운데 죽을 우리를 아버지 집으로 인도하려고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이십니다. 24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 문제를 해결받지 못한 사람은 아버지 집에 가지 못하고 죄 가운데서 죽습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좋은 집에서 부유하게 편안하게 멋있게 살아도 죄 가운데서 죽을 운명입니다. 사형 선고를 받은 죄인이 감옥 안의 생활이 아무리 편하고 좋아도 죽을 때를 기다리는 소망 없는 비참한 운명인 것과 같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 대한 심판의 경고요, 예수님을 믿으라는 마지막 구원의 초청입니다. 25절을 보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유대인들이 짜증을 냅니다. 너 도대체 누구야? 보자 보자 하니까 못하는 말이 없네. 금방이라도 달려들 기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심을 받은 자임을 거듭거듭 말씀하셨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깨닫지 못했, 그들이 지금은 깨닫지 못하지만 마침내 깨닫게 되는 날이 올 것을 소망하십니다. 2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인자를 든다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의미합니다. 믿지 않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것입니다. 객관적으로 볼 때 예수님의 사역은 십자가 죽음으로 완전히 실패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예수님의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그리스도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기뻐하시고 결코 혼자 두지 않으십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게 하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30절을 보십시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믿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모릅니다. 다만 예수님이 행하는 일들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할 수 없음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조금이나마 마음이 열린 그들을 더 깊은 믿음의 세계로 인도하십니다. 31절과 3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님은 당신을 믿은 유대인들에게 내 말에 거하라 도전하십니다. 말씀에 거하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은 씨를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30배나 60배나 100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누가복음 8장 21절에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내 어머니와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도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죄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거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듣고 흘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그의 사상과 철학과 인생관으로 삼고 사는 것입니다. 그의 삶을 지탱하는 반석이요, 그의 삶을 이끌어가는 등불로 붙잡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붙잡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기를 기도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이 무엇일까요? 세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로, 참으로 내 제자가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진짜 제자입니다. 세상에는 가짜 제자도 있습니다. 종교란에 기독교라고 적는 사람이 참 제자가 아닙니다. 주일 예배를 신실히 드리고 찬양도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신비한 체험도 합니다. 하지만 어려움이 닥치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기보다 염려하고 근심하며 인간적인 방법만 궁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의 마음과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은 가짜 제자입니다. 짝퉁 제자입니다. 참 제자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이 주는 힘과 방향과 위로를 의지하여 살려고 합니다. 시편 기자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서 주야로 묵상합니다. 이런 사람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시절을 좇아 열매를 많이 맺습니다. 이처럼 말씀에 거하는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됩니다. 둘째로, 말씀에 거할 때 진리를 알게 됩니다. 진리라는 단어는 가짜에 반대되는 참, 그림자에 비교되는 실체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진리는 만유인력의 법칙 같은 단순한 자연세계의 법칙이나 인간이 만든 사상이나 철학이나 생각이 아닙니다. 요한복음에서 진리는 예수님 자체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면 예수님이야말로 참으로 진리 자체가 되심을 알게 됩니다. 태초에 세상을 창조하신 말씀이요, 인생의 존재의 의미와 목적을 가르치는 절대 진리의 근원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사람들은 돈이나 부동산이나 비트코인이 진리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진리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진리입니다. 예수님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진리이심을 깨달은 사람보다 더 복된 사람은 없습니다.
진리의 전당, 대학에서 탐구해야 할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령 하나님은 말씀에 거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진리이심을 알게 하는 사역을 섬기고 계십니다. 우리가 청년의 때 예수님을 진리로 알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셋째로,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자유롭게 합니다. 자유에는 두 가지 개념이 있습니다. 뭐뭐로부터의 자유 또는 뭐뭐를 할 수 있는 자유입니다. 그래서 자유의 사전적 남에게 구속을 받거나 무엇에 얽매이지 않고 자기 뜻에 따라서 주체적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노예는 주인의 지배에서 스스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죄수는 감옥에서 행동의 자유를 철저히 차단당합니다. 이러한 자유를 잃어버린 사람의 고통은 죽음보다 큽니다. 그래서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이렇게 피를 토하며 외치기도 합니다. 우리는 민주정부를 잃어버린 우리 청년들의 절규를 외신을 통하여 듣고 있습니다. 우리도 70년대, 80년대 학생들이 운동을 했는데 그것이 이제 독재 정권으로부터 자유를 쟁취하기 위한 투쟁이었습니다. 독재 정권만 사라지면 언론, 집회, 결사 등 자유를 만끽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어떤 학생은 미 제국주의로부터 자주권을 확보해야 진정한 자유를 누린다고 생각하면서 싸웠습니다. 또 어떤 학생은 자본으로부터 노동자를 해방해야 한다고 싸웠습니다. 이러한 정치적인 자유입니다. 오늘날 정치적인 자유보다 경제적인 자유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통치를 하든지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해주면 독재라도 오케이, 용인하겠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우리나라 출산율 저하의 원인은 경제적인 제약 때문이라고 분석합니다. 현 시점에서 아무리 노력해도 내 집 마련을 할 수 없는 현실, 감당하기 어려운 교육비 지출, 더 나아질 것을 기대할 수 없는 현실, 월급만 빼놓고 다 오르는 현실이 우리를 자유롭지 못하게 한다고 하소연합니다.
경제적인 자유, 정치적인 자유가 무한대로 확보되면 우리는 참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요? 형제님들이 읽어주겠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자유를 사로잡힌 사람은 그 욕망을 통제할 힘이 없습니다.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그러합니다. 육체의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누구를 미워하고 누구를 시기, 사람을 무시하고 자기를 끊임없이 높이는 교만도, 또 물질에 대한 탐욕도, 거짓 자아로부터도 벗어나고 싶지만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자기로부터 자유롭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는 자기, 사람에게 잘 보기 원하는 자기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고통을 호소합니다. 이것은 자기와 자기 영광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죄의 감옥에 갇힌 결과입니다. 죄의 종이 된 인간의 실존에 대해서 사도 바울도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는 죄악된 욕망을 탐하는 이 사망의 몸에서 스스로 벗어날 수 없는 죄의 종인 것입니다. 또한 죄를 범한 사람은 수치심과 두려움과 정죄의 감옥에 갇힌 죄수가 됩니다. 첫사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명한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동산나무 뒤에 숨어버렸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죄에는 쾌락이 있어서 죄를 지을 때는 좋습니다. 하지만 죄를 범하고 나면 마음의 감옥, 정죄의 감옥, 두려움의 감옥에 갇힌 죄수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죄를 범한 사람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의 대상입니다. 우리는 잠을 자 죽음에 대해서는 극도로 공포를 느낍니다. 그 이유는 죽음이 죄로 인한 하나님의 형벌이기 때문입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죄의 대가가 죽음인 것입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져서 영원히 고통을 당합니다. 이것이 죄를 범한 자에게 주어지는 둘째 사망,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이러한 죄의 종으로 사는 것보다 더 비참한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리 정치적, 경제적, 정신적인 자유를 무한대로 누려도 죄의 종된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면 그의 자유는 하루살이의 자유와 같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죄의 종된 상태에서 영원히 해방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죄의 종에서 자유롭게 될 수 있을까요? 35절과 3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종은 스스로 자유로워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주인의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아들이 종을 자유롭게 하면 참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죄의 종인 우리가 자유롭게 되는 유일한 길도 하나님의 아들이 자유롭게 하면 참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하여 당신이 죄의 종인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언하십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자도 정죄하지 않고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본 것을 말씀하시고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이유는 그 말씀이 하나님에게서 들은 진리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임을 반복하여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오히려 죽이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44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의 욕심대로 너희로 행하고자 하는구나. 그는 처음부터 사기를 한 자요 진리가 자기에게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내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된 것이라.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이유는 마귀의 자식이기 때문입니다.
마귀의 본성은 살인과 거짓입니다. 마귀의 속에는 하나님의 진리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하나님의 자녀인지 마귀의 자녀인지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진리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마귀의 자녀는 진리에 대하여 믿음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들어도 회개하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께 속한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회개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듣고 그 말씀 앞에서 진실이 회개하는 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너희 아버지는 마귀다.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다. 이런 말을 들은 유대인들은 기분이 어땠겠습니까? 격분했습니다. 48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너를 사마리아 사람이라 또는 귀신 들렸다 하는 말이 옳지 아니하냐. 그들은 예수님을 사마리아 사람, 곧 이단자라고 정했고 귀신 들렸다, 너가 마귀의 자식이다 비난했습니다. 이로써 그들이 마귀의 자녀임을 증명했습니다. 49절과 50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는 귀신 들린 것이 아니라 오직 내 아버지를 공경함이거늘 너희가 나를 무시하는도다. 나는 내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나 구하고 판단하시는 이가 계시니라. 예수님은 귀신 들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을 공경하실 뿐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영광을 구하지도 않습니다. 모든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십니다. 그리고 51절과 5절부터 59절에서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선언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신성을 공개적으로 선언하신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신성을 철저히 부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돌을 들어 치려 했습니다. 오늘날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가장 믿기 어려워하는 것이 예수님의 신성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죽음을 보지 않는 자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세계선교 보고대회를 통해서 7명의 인생소강 강사들이 어떻게 죄의 종에서 자유롭게 되었는지 들었습니다. 오세아니아의 닉 리빙스턴은 삶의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서 마약을 시작했는데 이 마약 복용으로 자살 충동과 또 우울증 감옥에 이렇게 갇혔습니다. 결국 정신병동에 입원했습니다. 정신적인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12시간 이상 명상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이런 그가 성경 공부를 통해서 창조 만났습니다. 예수님이 죄의 사슬에 묶인 그를 자유롭게 하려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깨달았습니다. 비로소 예수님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 믿게 되었습니다. 그는 죄를 미화하는 영상을 제작하던 그런 직업을 가졌었는데 그 직업을 버리고 또 청소년들의 정신 건강을 지원하는 분야에서 일하며 학생들을 성경으로 돕는 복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마약 중독으로 정신병원에 입원했던 그가 이처럼 복되고 자유로운 인생이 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이 그를 자유롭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를 작곡한 존 뉴턴은 흑인 노예선 선장이었습니다. 그것도 20대 초반의 나이였습니다. 노예선 선원들은 최악의 악당들이었습니다. 쇠사슬에 묶인 노예들은 틈만 보이면 언제든 선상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이들을 통제하고 다스리는 선장은 얼마나 더 무섭겠습니까? 그는 항해 중에 병든 노예들을 가차없이 바다에 던졌습니다. 그러면서도 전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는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이런 그가 큰 풍랑을 만났습니다. 죽게 되었을 때 비로소 무릎을 꿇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에 매달렸습니다. 위협 속에 매달릴 때 자기가 노예 무역상으로 지었던 추악한 죄들이 낱낱이 떠올랐습니다. 비로소 회개의 눈물을 쏟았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라고 깊은 바다에 던지지 않으시고 자유롭게 하셨습니다. 이후에 그는 영국 성공회 신부가 되었고 또 노예 무역 법안 폐지를 이끌어내는 데 일조했습니다. 300여 편 이상의 찬송시를 쓰고 또 신앙 고백이 담긴 찬송가입니다.
독일의 신학자 칼 하임은 우리에게는 죄의 감옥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유의지라는 열쇠는 있지만 밖으로 빠져나오는 열쇠는 없다고 합니다. 우리는 누군가 밖에서 열어주지 않으면 영원히 죄의 감옥에 갇혀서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종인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참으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님이 진리이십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십니다. 예수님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며 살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에 종된 우리 인생들을 참으로 자유롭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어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날마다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게 하시고 진리를 알게 하시고 그 자유롭게 살게 도와주시옵기를 하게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